삼탈모 모모코주부입니다. 탈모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그중 유전적 탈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유전적 탈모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탈모 유전자와 남성 호르몬이 과다 생성되는 체질, 즉 탈모증이 발생하기 쉬운 체질을 갖고 계신 분들이 겪는 이 탈모증을 이야기합니다. 유전 탈모는 테스토스테론이 5알파 리덕타제 효소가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가장 강력한 남성 호르몬의 일종인 DHT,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 두피의 모낭을 축소하기 때문에 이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유전성 탈모가 진행되는 것이죠. 유전성 탈모를 일으키는 DHT는 몸의 에너지 대사를 높여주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꼭 나쁜 호르몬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유전성 탈모를 갖고 계신 분들은 DHT가 과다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하지만 충분히 유전 탈모를 의심할 수 있는 분이지만 이 탈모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죠. 이 부분에 대해 양방학적인 관점에서는 아무리 탈모를 일으킬 수 있는 체질을 물려받은 분이라고 해도 이를 부추기는 환경적 요인이 없다면 결국 탈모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따라서 내가 유전성 탈모증을 겪을 확률이 높다고 해도 이 탈모를 일으키는 스위치를 켜는 이 환경적 요인을 조심하고 적극적으로 잘못된 식습관을 고치면 탈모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